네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아스달 연대기에서 은섬 역할을 맡은 송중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
김지원 씨.
네, 아까 작가 선생님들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처음 작가 선생님 두 분을 한 칠 년 전이죠. 뿌리 깊은 나무란 드라마에서 함께 처음 뵙고, 근데 그때는 제가 한석규 선배님의 아역 역할이어서 사 회까지만 출연하는 거였기 때문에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너무나 큰 영광이었지만 뭔가 갈증이 계속 있는 선생님들과 작가 선생님들 작품을 끝까지 함께하지 못한 것 같은 뭔가 갈증이 있었는데, 또 두 분 선생님들께서 이번에 또 너무 감사하게 불러주셔서 어, 흔쾌히 하게 됐고요.
음.
처음에 대본을 받기 전에 작가 선생님 사무실에 놀러 갔었는데, 그때 처음 보는 언어가 벽에 붙어져 있고 막 새로운 인종이 지도가 그려져 있고 이래서 이게 무슨 작품인가 했는데 이 드라마였더라고요. 그때부터 심상치 않음을 느꼈었는데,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두 분의 신뢰, 그리고 어, 또 공교롭게도 김원석 감독님은 또 십 년 전에 성균관 스캔들이라는 드라마로 또 처음 뵀었기 때문에 어, 이 세 분 모두 다, 어, 다시 한번 좋은 호흡을 맞출 수 있겠다는 뭔가 확신이 들어서 네, 흔쾌히 너무나 자연스럽게 합류하게 됐던 것 같아요. 네. 크게 저 개인적으로는 뭐 달라진 점을 느끼는 부분은 없는데, 아무래도 어, 굉장히 뭔가 마음의 안정을 얻었다고 해야 될까요? 뭐 그런 게 가장 달라진 점인 것 같고요. 그거는 어, 결혼하신 분들은 다 똑같이 느끼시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, 또, 어, 제 와이프도 작가님 두 분 그리고 감독님의 워낙 팬이어서 네, 또 오랜만에 제가 오랜만에 하는 드라마, 거의 한 삼 년, 사 년 만에 하는 드라마라서 어, 끝까지 집중해서 잘 하라고 네, 계속 응원해줘서 네, 덕분에 잘 마쳤습니다.
응원을 예. 네. 그리고.
그렇죠. 그 부분이 그게 부담이 없다고 하면 솔직히 거짓말인 것 같아요. 근데 어, 이 자리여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, 우선은 저한테는 지금 옆에 계신 동건이 형님이 가장 그 부담을 줄여주시는 제일 든든한 형님이셨고요. 워낙, 어, 형이랑은 이 작품을 이제 같이 하기 전부터, 어, 뭐 형이랑 친하게 지냈지만 하게 되면서 거의 매일 봤던 것 같아요. 그죠? 운동을 거의 한 사 개월을 거의 매일 같이 하면서 그러면서 함께 준비를 해서 그런지 어, 어느덧 그 든든함이 되게 부드럽게 스며들었던 것 같고요. 또 현장에서 어, 장동건 선배님께서 계셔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든든했었고요. 또, 어, 지원 씨도 전작품 할 때는 같이 하는 장면이 많이 없었어서 잘 몰랐었는데 이번에 촬영을 같이 하면서 지금 지원 씨가 제 옆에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아, 이 친구가 이렇게 연기를 잘했었나?
음.
어, 너무나 새롭고 정말 소름 돋는 지점들이 너무나 많았어요. 드라마를 보시면 제가 지원 씨에 대해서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텐데 그래서 또 든든했고요. 또
중기 씨는 어, 아직 저랑 많이 만나지를 못했어요. 아직 은섬이가 그 정도 급이 안 돼서요. <laughs> 저는 아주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고요.
네. 아직까지 나를 만날 위치가 아니다.
예, 아직 저를 만날 위치가 안 돼서요.
예.
<laughs> 은섬이가 빨리 성장을 해야 저랑 대면을 할 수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.
어, 좋습니다. 그러면 잠깐만요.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두 분 아이 컨택 할 수 있는 시간 제가 드릴게요. 자, 송중기 씨 원 없이 보세요. 자, 김옥빈 씨. 원, 아이고, 아이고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예. <laughs>
제가 옆에 너무 그 동건 형님이 계셔서 어, 정말 형님처럼 이렇게 그렇게 경험이 많진 않지만 어, 뭔가 저는 처음에 이 대본을 보고 두 분 작가 선생님들 감독님께서 저 대가분들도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하시는데 젊은 배우인 저도 이렇게 계속 안전한 것만 선택하고 머물러 있는 게 맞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용기 냈었고 어, 제 필모그래피에서 가장 도전적인 작품인 것 같은데 그런 점이 사실은 이 드라마하고 부족한 연기로 욕을 먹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. 하지만 무릅쓰고 어, 저 대가분들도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하는데 저도 당연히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참여를 했고 그런 의미에서 가장 큰 용기가 필요했던 필모그래피로 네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
네.